정의윤 선수에 대한 핵심 요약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정의윤 선수 하면요. 정말 큰 기대를 받고 프로에 왔는데 아, 십 년 넘게 뭔가 보여주질 못해서 만년 유망주 딱지가 붙었던 선수예요. 특히 데뷔 때 말이죠. 나중에 진짜 레전드 투수가 된 오승환 선수 대신 뽑혔다. 이 오거정이라는 꼬리표가 정말 오랫동안 그를 괴롭혔거든요. 엄청난 부담이었죠. 그런데 팀을 딱 옮기고 나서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됩니다. 진짜 극적인 반전이죠. 그럼 뭐가 그를 이렇게 바꿨을까요? 딱 두 가지 핵심이 있어요. 첫째는요, 환경이 달라졌다는 거예요. 이전 팀 엘지 홈구장이 잠실인데 여기가 워낙 넓어서 홈런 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타자 입장에선 좀 위축될 수밖에 없죠. 근데 에스케이로 가면서 좀 더 타자 친화적인 구장을 쓰게 되니까 어, 마치 족쇄가 풀린 것처럼 잠재력이 터져나오기 시작한 겁니다. 둘째는 바로 감독의 진짜 확고한 믿음이었어요. 당시 에스케이 김용희 감독이 정의윤 선수가 좀 부진할 때도 계속 팀의 중심, 해결사 역할인 사 번 타자로 밀어붙였거든요. 이런 꾸준한 믿음이 있으니까 아, 선수 입장에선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잖아요. 십 년 묵은 부담감을 떨쳐내고 결정적인 순간에 한 방을 보여주기 시작한 거죠. 성적이 그냥 확 올랐어요. 결국 정의윤 선수의 이 역주행은요, 단순히 아, 재능이 있었네 이게 아니라 주변 환경과 리더의 신뢰가 만나서 잠재력을 어떻게 현실로 만드는지 이걸 제대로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